여러분 안녕하세요. 편하게 들으면서 과거의 추억을 떠올려보는 그때 그 시절입니다. 문득 시외버스 터미널을 떠올리면 마음 한편이 따뜻해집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지금처럼 빠른 케이티엑스도 편리한 비행기도 없었지만 그 대신 더 느리고 더 정겨운 여행이 있었지요. 커다란 버스에 몸을 맡기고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떠나던 그 시절. 혹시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우리 마음속 깊숙이 자리한 시외버스 터미널의 추억을 함께 더듬어 보려 합니다. 그곳에서 만났던 설렘과 아쉬움, 그리고 소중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요. 시외버스 터미널. 그곳에 발을 들이면 늘 왁자지껄한 소리가 먼저 귀에 들어왔습니다. 짐을 끄는 바퀴 소리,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웃음소리, 그리고 서울 가는 막차 있나요? 라고 묻는 사람들의 목소리까지. 지금 생각해보니 그 모든 소리들이 참 정겨웠습니다. 승차권을 사려고 길게 늘어선 줄 앞에서 우리는 참 많이 기다렸지요. 손에 든 작은 돈을 꼭 쥐고 부산 가는 표 한 장 주세요 라고 말하던 그때가 생각납니다. 표를 받아 들고 나면 왠지 모를 설렘이 가슴을 두드렸어요. 어디론가 떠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들떴던 거지요. 대합실 의자는 늘 낡고 딱딱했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소중한 쉼터였습니다. 옆에 앉은 할머니는 큰 보따리를 무릎에 올리고 계셨고 그 안에는 자식들을 위해 정성스레 준비하신 음식들이 가득했어요. 얘야, 어디 가니? 하고 말을 걸어주시던 그 따뜻한 목소리. 지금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젊은 연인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앉아 어디론가 함께 떠날 꿈에 부풀어 있었고 기타를 든 대학생들은 그때 그 사람을 부르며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었지요. 우리는 모두 서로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지만 같은 공간에서 같은 설렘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터미널 한켠에는 늘 고소한 냄새가 진동했어요. 김밥집 아주머니가 정성스레 말아주시는 큼지막한 김밥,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어묵 한 그릇, 그리고 면발이 쫄깃한 잔치국수까지. 별것 아닌 음식들이었지만 여행을 앞둔 우리에게는 세상 어떤 진미보다 맛있었습니다. 이거 드시고 가세요. 음식점 아주머니가 건네주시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우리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그런 정겨운 인정이 있었기에 차가운 터미널도 따뜻한 공간으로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드디어 승차 시간이 되면 우리는 짐을 들고 버스로 향했습니다. 배웅 나온 가족들, 친구들, 연인들. 그들의 눈에는 아쉬움과 걱정이 가득했어요.
조심히 가, 편지 꼭 써 하며 손을 흔들던 그 모습들이 지금도 선명합니다. 버스 창가에 앉아 손을 흔들면 밖에 선 사람들도 버스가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계속 손을 흔들어 주었지요. 그 작은 손길 하나하나에 얼마나 많은 사랑이 담겨 있었는지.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하니 가슴이 찡해집니다. 낡은 버스가 부릉 소리를 내며 천천히 출발하면 우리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여러 생각에 잠겼어요. 앞으로 만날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과 뒤에 남겨두고 온 소중한 사람들에 대한 그리움이 가슴 속에서 뒤섞였지요. 몇 시간을 달려 목적지에 도착하면 터미널 밖에는 마중 나온 사람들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여기야, 여기. 하며 손을 흔드는 가족들을 발견하는 순간 긴 여행의 피로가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어머니는 많이 힘들었지? 밥은 먹고 왔니? 하며 자식을 품에 안으셨고 연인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그동안의 그리움을 달랬습니다. 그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웠는지 지금 생각해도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그 시절 우리에게는 휴대폰도 인터넷도 없었지만 마음만큼은 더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손편지로 마음을 전하고 작은 선물 하나에도 진심을 담아 건네던 그때의 순수함. 참으로 아름다운 시절이었습니다. 터미널에서는 항상 만남과 이별이 반복되었어요. 누군가는 새로운 꿈을 품고 고향을 떠났고 누군가는 그리운 사람들 품으로 돌아왔지요. 그런 모든 순간들이 우리 인생과 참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골 청년이 도시로 향할 때는 낡은 가방 하나에 온갖 꿈과 희망을 담았어요. 부모님이 정성스레 싸주신 도시락과 함께 말이지요. 잘 되거라 하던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 얼마나 무겁고도 따뜻했는지. 그런 축복을 받고 떠나던 우리는 참 행복했습니다. 일상에 지쳐 잠시 어딘가로 훌쩍 떠나고 싶을 때도 터미널은 우리를 반겨주었어요. 특별한 목적지가 없어도 괜찮았어요. 그저 버스에 몸을 맡기고 창밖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었으니까요. 산골짜기를 지나고 강물을 건너며 작은 마을들을 스쳐 지나가는 동안 우리는 천천히 일상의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여유로운 시간들이 지금은 얼마나 소중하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들, 그들과 나눈 짧은 대화, 서로를 향한 따뜻한 미소, 때로는 함께 나눠 먹던 간식까지. 모든 것이 우리 마음속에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있어요. 물론 불편한 점도 많았지요. 의자는 딱딱했고 화장실은 항상 줄이 길었어요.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더웠지만 그런 불편함마저도 지금은 그리운 추억이 되었습니다.
함께 추위를 견디고 더위를 나누며 정을 쌓아가던 그때가 말이에요. 롤러스케이트장도 디스코텍도 이제는 사라져버린 옛 추억이 되었지만 시외버스 터미널만큼은 우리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경험했던 소박하지만 진실한 감정들, 순수했던 그 시절의 낭만들이 지금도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거든요. 시간이 흘러 교통이 발달하고 세상이 편리해졌지만 그때 그 터미널에서 느꼈던 설렘과 정취는 어디서도 찾기 어려워졌어요. 느림의 미학, 기다림의 소중함, 그리고 만남의 값진 의미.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배웠습니다. 지금도 가끔 터미널을 지나게 되면 그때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요. 승차권을 끊던 설렘, 이별의 아쉬움, 재회의 기쁨. 모든 순간이 우리 인생의 깊은 의미를 새겨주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시외버스 터미널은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니라 우리 삶의 축소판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떠남과 만남이 반복되는 그곳에서 우리는 인생의 진짜 의미를 배웠어요. 헤어짐의 아픔과 만남의 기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포용하는 따뜻한 인정의 힘을 말이죠. 이제 우리는 추억 속 그 터미널을 떠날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배운 소중한 것들, 경험했던 따뜻한 감정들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시외버스 터미널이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 아닐까요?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작은 가방을 들고 터미널로 향하고 있을 겁니다. 새로운 꿈을 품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혹은 그리운 고향으로. 그들의 여행길이 우리가 경험했던 그 시절처럼 따뜻하고 아름다우면 좋겠습니다. 그때 그 시절이었습니다.